나이가 들어갈수록 혼자가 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런 적 없었나요? 다른 사람의 시선을 계속 신경 쓰게 되고 거기에 내면의 에너지가 다 고갈될 때, 주변 사람과의 원만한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다 탈진하게 될 때, 아이가 고등학생이 되자 자신의 시간은 많이 늘어났지만 동시에 나는 앞으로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하나 그런 생각이 든다든지, 친구들은 많지만 그들에게서는 채워지지 않는 무언가 있다는 생각이 들 때, 가끔 혼자라는 생각이 들면서 감정적으로 힘들 때 말입니다. 나이가 들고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겪게 되는 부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과의 만남이 조금씩 줄어듭니다. 어린 시절 평생을 함께 할 것 같았던 친구들, 자연스럽게 알게 된 사람들도 각자의 삶을 살아가기에 멀어져 갑니다. 심지어 평생의 행복이었던 자식들도 독립하고 나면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은 명절이나 생일 같은 특별한 날이 아니면 힘듭니다. 이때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것은 혼자가 되는 것, 외로움이란 단어를 맞이하게 됩니다. 세월 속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보다 알고 지낸 사람과의 헤어짐이 빈도가 더 늘어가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어느덧 시간이 지나다 보면 나의 지인은 가족 외엔 얼마 남지 않게 됩니다. 혼자라는 생각이 자주 드는 순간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심지어 직장 동료나 가족 그리고 친구와 나누는 일상적인 의사소통에 의해서도 혼자라는 감정이 생기고 감정적으로 피폐해지는 경우가 많아 평범한 인생, 노후를 보내는 것조차 어렵고 피곤해진 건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또 하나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은 우리는 매일 원만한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며 살아간다는 겁니다. 물론 주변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인생의 목적은 원만한 인간관계가 아닙니다. 인간관계가 인생의 전부가 되면 불행이 생깁니다. 우리는 매일 원만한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엄청난 에너지를 쏟아내고 있지만 인간관계에 에너지를 쏟으면 쏟을수록 우리는 오히려 내 인생을 풍족하게 만들어주는 무언가를 놓쳐버릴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건강하게 혼자가 되는 삶을 준비하고 누려야 하는데 그걸 놓치게 되고 외로움 속에 힘들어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혼자 있는 능력을 준비해야 됩니다. 즉, 혼자 있는 능력을 키우면 인간관계는 물론 인생에서 강해지게 됩니다. 혼자 있는 능력이란 스스로 세상과 단절하는 것이 아니라 혼자의 시간을 즐길 줄 아는 것입니다.
혼자의 시간에 깊게 사고하고 묵상하고 음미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혼자가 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과의 만남이 조금씩 줄어들게 됩니다. 어린 시절 평생을 함께 할 것 같았던 친구들이나 자연스럽게 알게 되었던 새로운 사람들도 각자의 삶을 향하기 때문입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고 나를 일어서게 하는 힘이 된 자녀들도 독립하고 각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나와 함께하는 시간들은 겨우 생일이나 명절같이 특별한 날이 아니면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게 현실이라는 걸 알아차려야 합니다. 그리고 준비해야 합니다. 세월 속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보다는 알고 지내던 사람들과의 헤어짐이 더 많아지는 시기가 분명 찾아옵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내 주위의 사람들은 가족 외에 얼마 남지 않게 되죠. 지금의 나는 괜찮은 걸까? 혼자라는 것과 외로움은 쉽지 않은 감정입니다. 나 혼자 있다는 외로움을 한번 느끼면 때론 습관처럼 자주 그 감정에 휩싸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불안함도 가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싶어도 부담되고 적극적으로 만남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나이 들수록 혼자가 되는 것에 대한 준비를 해야 합니다. 다른 말로는 혼자가 되어도 괜찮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이해하는 것을 통해 나의 마음도 그걸 따라가게 됩니다. 첫 번째, 혼자라는 것에 대한 이해를 가져야 합니다. 여기서 혼자라는 의미는 세상과 단절되어 산속에서 혼자가는 의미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과 인연을 다 끊어내고 혼자 집에 있는 상태도 아닙니다. 혼자라는 건 주변에 사람이 많아도 혼자의 시간을 만들어서 나 자신에게 더 집중하고 스스로를 존중하며 스스로를 소중하게 아끼는 것을 말합니다. 철학자 몽테뉴는 나라는 존재를 아끼고 스스로를 소중하게 여기는 건 성스럽고 숭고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혼자 있는 시간에 대한 예찬을 했고 나를 더 나답게 여기고 아끼고 존중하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오히려 인간관계를 주도하고 이끌어가는 행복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영국 최고의 지성으로 불리는 세계적인 정신분석학자 앤서니 스톤은 자신의 저서인 책 고독의 위로에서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고독은 일생의 임무라고 말하며 외로움과 고독 속에서 진짜 나 자신을 발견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인간관계가 행복을 결정짓는 요소가 아니라고 합니다. 외로움을 견디지 못하고 관계에 휘둘리는 사람은 평생 다른 사람의 기준에 끌려다닐 뿐이다.
혼자 있는 능력을 가져라. 그 안에 답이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혼자라는 단어를 잘 이해하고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젊어서든 나이가 들어서든 혼자라는 시간은 나를 더 존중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시간으로, 진짜 나를 발견해가는 숭고한 시간으로, 지친 일상에 충분한 에너지를 공급하는 시간으로 만들어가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혼자여도 흔들리지 않게 노력하셔야 합니다. 외적으로든 내적으로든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는다는 다짐이 필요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발생하는 만남과 헤어짐 속에서 나 자신을 지키고 설사 혼자가 되더라도 흔들림 없이 인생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게 준비해야 합니다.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고 홀로 서는 것이 성숙한 어른의 삶의 방식의 한 부분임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삶에서 나 홀로 설 수 없다는 건 내가 누군가에게 의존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삶을 남에게 의존한다는 건 아직 우리가 어른의 삶을 살지 못하고 미성숙한 아이같이 살고 있다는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육체적으로 다 성장해서 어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마음은 성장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이가 태어났을 때는 이 험난한 세상에서 누군가에게 기대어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혼자서 하지 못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부모님의 도움을 필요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의존이라는 건 아이에게 있어 중요한 생존 방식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누구로부터 보살핌을 받느냐 받지 못하느냐는 아이의 주된 관심사인 것입니다. 하지만 신체적으로 다 자라서 어른이 되어도 이렇게 아이와 같이 의존적으로 행동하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혼자여도 흔들리지 않게 독립한다는 진정한 의미를 알고 준비해야 되는 걸 말합니다. 나 자신을 최우선 순위에 두고 자신을 가꾸는 일을 해야 합니다. 인생에서 성공한 많은 사람들이 혼자만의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새벽 기상을 하는 이유도 혼자만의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죠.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고독을 즐기게 된다는 것은 외로움을 슬픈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기꺼이 혼자가 되는 것, 즉 다른 사람이 아닌 나 자신과 함께하는 시간을 즐기게 되는 것이다. 때때로 우리 모두에게 이런 변화가 필요하다. 기꺼이 혼자가 되는 시간을 노력해서 가진다면 그것은 곧 나 자신과 함께 시간을 즐기게 된다는 것을 말하고, 나만의 시간을 가지게 될 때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들던 문제들도 사실 그리 중요하지 않고 내 안에 무언가 달라지고 회복이 된다는 것이 공통된 이야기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회복의 시간이 필요한데 대부분 자신에게 이런 시간을 허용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은 게 현실이기에 이때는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나 자신을 건강하고 아름답게 가꾸는 여유를 가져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을 아껴주세요. 혼자가 될 줄 알아야 다른 사람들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스스로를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을 때 다른 사람도 건강하게 받아들일 수 있다고 심리학자 알프레드 아들러가 말했습니다. 우리 주변만 생각해 봐도 그렇습니다. 자녀 또는 친한 친구 중에 나에게 허심탄회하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요. 이 사람들은 당신을 신뢰하고 믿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사람을 믿고 자신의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인데 어떻게 나에게 허심탄회하게 말을 할 수 있을까요? 바로 당신이 그 사람 앞에서 스스로 받아들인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상대방은 당신에게 말하면 마음이 편해질 것이라 생각하여 믿고 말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물론 나는 나 자신을 믿지 않는데 받아들이지 않는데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그 사람들 앞에서만큼은 자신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로 인해 그 사람들은 당신을 믿게 된 것이죠. 이처럼 스스로 혼자가 되어 자신만의 생각, 강한 확신, 여유로움을 보여주게 되면 타인은 자신의 결핍, 두려움을 믿고 맡기게 됩니다. 혼자라는 시간을 통해 자기 자신을 아끼고 건강한 어른이 되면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주위에 사람들이 많아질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신뢰가 가는 사람, 계속 생각나는 사람, 함께 있으면 좋은 사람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혼자 남겨지는 두려움을 극복하고 다른 사람들을 돕는 사람이 될 수 있고 고독을 건설적으로 사용하는 모습을 통해 오히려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을 수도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혼자가 되는 것의 가장 큰 미덕은 당신의 마음이 독자적인 길을 걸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혼자가 되는 건 인생 여정의 중요한 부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여정 속에서 사람들과의 좋은 추억이나 관계도 중요하고 함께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이 아닌 나 자신에게 투자하는 시간을 가질 줄 아는 사람은 행복하고 건강한 노후를 준비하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책을 읽고 여러 자료도 참고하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혼자가 된다는 생각을 하지 않으면 이런 준비도 생각도 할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을 아껴주는 시간이 정말 부족한 지금의 모습도 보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 대해 생각하면서 비록 공간적으로 함께 있는 건 아니지만 함께 혼자가 되는 연습을 하는 분들이겠구나 생각하면 아주 멋지게 나이 들어가길 바라게 됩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주위 분들에게도 함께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